따라서 얘기하는 교부금 추정치이지 실제로는 또 내용이 많이 다르다는 걸 교육감님들께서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 경우에만 보더라도 국세 수입 감소로 인해서, 어, 약, 어, 예정된 교부금과 달리 육십육 조가 교부가 되었습니다. 올해 말은 또, 어, 오늘 교육부에서 잠시 보고 예정인데요. 또 다른 변동이 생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올해 말에는 고교 무상교육 재원과 담배 소비세 부분이 일몰 예정이 되어 있어서 어쩌면 내년에 우리 시도교육청의 사정은 굉장히 어려울 가능성도 많은 상황입니다. 어, 거기에 디지털 대전환과 유보통합 그리고 늘봄 학교 등 교육 수요 증가 현상을 앞두고 있기도 합니다. 또 세수 오차 발생이 큰 내국세에 연동한 불안전한 지방교육재정 교부금 책정 방식을 안정적으로 변화시킬 방법도 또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디지털 교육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특별교부금과 같은 많은 예산이, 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단계적 보급으로 향후 몇 년간은 추가적인 재정 지원이 절실하기도 합니다. 오늘 협의회에서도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교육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 나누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에이아이비티 도입은 시대의 요구에 부합한 중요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오신 그 방송심의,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려고 하는 합, 불법 합성물, 딥페이크 성범죄의 영상 유포에 대한 공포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또 어떤, 어, 부정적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고민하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살아갈 시대에 기술로 인한 위험을 줄이고 기회를 확대화하기 위해서는 교육의 본질에 더욱 충실함을 또 한 번 깨닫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분명 에이아이는 인간의 행복을 위한 수단이자 도구일 뿐인데 우리 앞에 늘 장밋빛 미래와 함께 역경도 있겠지만 여기 계신 교육감님들께서 지혜와 힘을 모아주신다면 대한민국의 교육은 올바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고 항상 믿고 있습니다.
오늘 총회 일부에서는 학교예술 강사 지원사업 국고 확보 요구 등 여섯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하고자 합니다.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 추진 상황 등 네 건의 보고 사항 또한 예정되어 있습니다. 교육의제 토의 시간에는 유보통합 재정과 인력 확보 법제화 방안, 연구 결과 보고를 들으시고 현안에 대해 신청 토의할 예정입니다. 현재 유보통합은 보건복지부에서 교육부로 이관되었고 이후 시도교육청으로 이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유보통합 추진을 위해 십칠 개 시도교육청 모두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하는 만큼 교육감님들께서 고견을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문화예술의 도시 대구에 개관한 간송미술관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개관한 지 얼마 구월 이일 개관이 되었는데요. 아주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관람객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간송미술관에서는 일제강점기 우리 문화재들이 해외로 유출되는 것을 막으며 우리 민족의 얼과 혼을 지켜낸 간송 전형필 선생의 문화보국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과 신윤복의 미인도 등 우리 민족 역사가 고스란히 담긴 작품을 감상하시면서 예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긍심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구십구 회 총회 개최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은 우리 대구광역시 교육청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함께해 주신 시도교육감님 모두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어, 우리 대구교육청에 방문해서 환영의 뜻을 말씀해 주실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 김선조 부시장.